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코스피, 코스닥, 미국 증시, 비트코인의 흐름을 보면서 다음 한 주간 어떻게 이어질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나스닥 선물 흐름입니다. 지금 미국 나스닥 선물 흐름이 만 오천팔백이십팔 포인트로 육십일 선 지지를 받으면서 밑꼬리 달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음봉으로 떨어져가지고 조금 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어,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엄청나게, 어, 거래량이 커지면서 변동폭이 커지고 있어요. 이런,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이제 이런 움직임이, 어, 이제 지속되다가 한번 좀 위로 터지던지 밑으로 터지던지 엄청나게 큰 움직임을 한번 보여줄 수 있는 장세를 마련하기 위한, 어, 전초적인 움직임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 육십일 선을 이제 지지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육십일 선 흐름으로 따라서 보시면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수렴해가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 육천 포인트 부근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를 지켜보셔야 되겠고요. 올렸다가 이제 위쪽도 저항 맞고 이십일 선 또 눌러줬다가 육십일 선 지지 받고 모여서 위로 갈지 밑으로 갈지 그런 움직임을, 어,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흐름은 이제 월요일날 단기적인 흐름은 지금 육십일 선 지지를 받고 올려줬기 때문에, 어, 조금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빠지는 흐름이 아니고 지지를 받고 올리면서 종가가 마감이 됐기 때문에 월요일에 장 시작하면은 우리나라 시작 시간으로 봤었을 때 여기서 상방 흐름이 좀 나올 수 있고, 어, 만 육천 포인트나 만 육천백 포인트 부근에서, 어, 저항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이미 우리나라는 장이 끝난 상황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간다 하면 여기서 이제 맞고 빠지고 뭐 이런 식으로 흔들면서 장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나라 월요일장 흐름을 봤었을 때 이 흐름을 봤었을 때 월요일장 시작하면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좀 더, 어, 확률적으로 높고 거기서 우리 맞춰서 잘 베팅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이런 흐름은 이제 이 수렴이 끝나는 과정에서 어디로 위로 튈지 밑으로 튈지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해 보시면서 육십일 선 깨지냐 아니면 위로 뚫어버리냐 만 육천이백 포인트 정도를 뚫어버리는 자리가 나오느냐 이 자리를 뚫, 뚫리느냐 이런 간, 단기적인 이런 박스권 흐름에서 어디로 움직임이 나올지 잘 지켜보시면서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코스피입니다. 코스피는 지금 좋은 움직임 보여주면서 월요일 종가를 마감을, 아니, 금요일 종가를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월요일 날, 어, 미국 증시 나스닥 선물 흐름이 올라가는 흐름 만들어준다 하면 충분히 여기 맞춰서 삼천오십 포인트 뭐 그 이상도 노릴 수 있는 움직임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올려서 눌러주고 지지받고 다시 한번 N자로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를 만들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삼천오십 포인트 위로는 삼천백 포인트 이렇게 보여지는 흐름이 있고요. 밑에 여기 또 이천구백칠십오 포인트죠. 이십일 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로, 어, 충분히 뚫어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와야지 괜찮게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올려주고 눌러주고 가는 패턴을 기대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어, 조금 괜찮은 흐름 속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 코스피에 비해서는 좀 안 좋은 흐름이네요. 지금 이십일선을 이렇게 밑으로 어, 내려가는 흐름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세가 지금 하방을 만들어주고 있고 밑에서 올렸지만 다시 한번 떨어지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지금 어, 월요일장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조금 애매한 상황이네요. 그래서 우선 천 포인트는 지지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좀 희망을 걸고 월요일날 지지 나오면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십일선, 이십, 아, 이십 포인트 단위로 이렇게 어, 저항이 보여지고 위에도 저항이 보여지고 밑에는 지지 라인이 이십 포인트 단위로 보여지는, 어, 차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 잘 체크해 보시면서 위로 이십, 이십 포인트, 아래로 이십 포인트 이런 사이에서 이제 지지 저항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내려온다 하면 구백팔십 포인트 부근에서 한번, 어, 그 매수를 해서 종목들 구백팔십 포인트 찍을 때쯤에 한번 매수를 해서 반등을 노려보셔도 되고, 아니면 올라가면, 어, 백, 어, 천이십 포인트 여기서 이제 팔아서, 어, 수익을 챙기는 그런 매매도 되고, 그런 것들은 본인 기준에 맞게 그렇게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증시가 월요일 날은 조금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 수 있지만 그 전체적으로는 아직 수렴을 거쳐서 어디로 튈지 모르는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거기 맞춰서 우리는 이제 월요일 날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만약에 나온다 하면 올라가는 흐름이 거기서 이제 수익 챙겨가시는 그런 패턴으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흐름에서는 어, 전체적으로 조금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위아래로 어디로 갈지 확실히 정해진 상황이 없습니다. 그래서 수렴을 여-, 이것도 똑같이 거쳐서 이렇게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 보시면 수렴을 거쳐서, 어, 비슷하게 여기서 모아서 어디로 튈지를 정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좀 나오지 않을까. 좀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다음 비트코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인데요. 지금 보시면 사만 육천사백팔십 불 부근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큰 폭의 하락이 한번 나오고 나서 여기서 이제 육만 포인트를 올려줘야 되는데 못 올리니까 저항 맞고 이렇게 쭉 떨어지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고요. 떨어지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못 올려주고 있어요, 여전히. 그리고 천천히 하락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락하는 추세 보여주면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또 반등이 나와야 되고, 지금 다시 한번 가는 자리를 잡으려면은 오만 천이나 오만 사천 불 이런 자리를 뚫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에서 여기 저항대 있고, 그 다음 올렸다 해도 또 여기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완전히 뚫어버리고 나서 안착하는 움직임이 나오는 이런 차트 흐름이 나와야지, 어, 새롭게 다시 한번, 어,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자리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자리 흐름은 약간 뭐 이때 흐름이죠. 이렇게, 이렇게 쭉 떨어지는 움직임, 쭉 떨어지는 움직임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봤었을 때 이제 한 사만 오천 불이나 아니면 사만 불까지 뭐 여기까지도 보여지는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사만 불까지 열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쭉쭉 떨어지는 움직임 좀 나오다가 사만 불 살짝 깼다가 뭐 다시 한번 회복을 해줄지 그런 움직임들은, 어 지금 조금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셔야 되고, 지금 단타로 접근하실 분들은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업비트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이 계속적으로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제 뭐 오천만 원까지, 오천만 원 정도에서는 지지를 무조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업비트 기준으로 봤었을 때 이런 타점에서 지금 여기 위에 상단부에서 지지를 계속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오천팔백만 원 정도 부근에서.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못 올리면 이 오천만 원까지 열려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 속에서 뭐 여러 가지 코인들이 뭐 움직임을 막 보여주고 있어요. 룸 네트워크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아직 타이밍은 안 왔고요. 차라리 뭐 누사이퍼 같은 게 좀 더 나은 차트네요. 여기서 지지를 보여주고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것들 아직 그 조금 애매하다 보시면 되겠어요. 지금은 타이밍이 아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뭐 들어가시려면 어느 정도 이렇게 올려주고 나서 움직임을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려주고 나서 여기서 움직임 만들어 줄 때 그 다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뭐 저점 매수를 한다, 자기가 이제 코인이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 저점 매수를 하는 패턴으로 하셔도 괜찮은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더 추세를 현금 보유하시면서 관망하시면서 조금 많이 떨어지는 흐름이 나오면 그때 한번 다시 한번 저점 매수를 노리시는 그 패턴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여전히 불안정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흐름이 여전히 하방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흐름이 이렇게 한번 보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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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한 흐름을 보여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와야지 그때 우리가 한번 타점을 잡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노리면 된다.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양봉이 나오면서 땅, 땅, 땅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여기를 또 걸쳐서 이렇게 움직임 칠천만 원대 걸쳐서 움직임 나오면 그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서 팔천만 원 넘어서 이제 일억 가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근데 뭐 바로 갈지 아니면 여기서 이제 올려서 한번 저항 맞고 또 눌러줬다가 다시 이렇게 갈지 뭐 그런 움직임만 남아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타점이 나올 수 있는 어, 흐름을 기다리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좀 현, 현금 보유하시면서 관망하시는 것도 방법이기 때문에 너무 마음을 이렇게 성급, 아, 그러니까 마음을 성급하게 먹지 마시고 기다리시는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시면서 조급해 하시지 마시고요. 기다리면 타이밍이 무조건 오게 돼 있다. 그러니까 그런 기다림 속에서 우린 좋은 수익 가져가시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후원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